칠 편 구약성경 팔백이십칠 페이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은 어, 목걸이에 한 줄로 이어진 수많은 보석이나 진주와 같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시임과 동시에 어, 중심 주제가 하나님의 섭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적인 측면을 따라서 어, 알파벳 순서를 따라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은 굉장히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 시편 중에 하나로 볼 수 있는 것이죠. 터툴리안은 이 시편 삼십칠 편을 하나님의 타고난 섭리다라고도 표현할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루터는 구체적으로 어, 불평에 대한 처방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지는 모르겠지만 인간이 점점 더 악해지고 예, 타락하고 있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늘 우리는 악한 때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이렇게 악한 세상에 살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악을 대하는 태도, 혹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다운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를 본문을 통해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일 절에도 말한 것과 같이 불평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불의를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 이것이 단발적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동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단발적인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악을 행하는 것, 불의를 행하는 것이 멈추지 않고 아담과 하와의 범죄에 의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거룩한 부흥이 일어날 때에도, 회개가 일어날 때에도, 예배를 드릴 때에도 여전히 어느 곳에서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 사이에서도 지극히 잘못된 생각, 불평의 생각, 제약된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이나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주님 오실 그날까지. 그런데 어느 성경에서는 악을 대하는 혹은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죄 많은 인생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불평하지 않고 시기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이죠. 말하는 불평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불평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화내다, 속상해하다, 혹은 흔히 말하는 좀 거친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속에서 열불이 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악인들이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 믿지 않은 자들, 하나님을 믿지만 순종하지 않는 자들의 잘되고 형통하는 모습을 보고 뭐 속에서 열불이 나거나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그들을 보면서 속상해하지 말아야 될까요? 첫 번째는 믿음을 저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실까 의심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절에 나와 있어요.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다. 그들의 악인, 그 다음에 불의가 영원하지 않다, 않기 때문에 속상해하거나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말이 쉽지 악한 자의 행위나 불의한 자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들도 그들의 형통함을 보면서 그들과 동일한 혹은 그들과 유사한 삶을 살고 싶은 어떠한 욕망이 혹은 어떠한 동기가 우리에게 생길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세상이 다 그렇게 사는데 나 혼자만 그렇게 신실하게 살아서 무슨 소용이 있겠냐라는 것이에요.
믿음을 지키며 순종하며 살 필요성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예를 들면 사업하는 분들이 불법을 통하여 성공하는, 성공하는 경우 나도 그렇게 해도 되겠구나, 관례적으로 이렇게 행했기 때문에 양심에 꺼리끼는 그런 상황들이 조금씩 무뎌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불법을 행해도 괜찮구나 라는 것이에요. 남이 불법 유턴을 하면 나도 더 똑같이 불법 유턴을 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인 것이죠. 얼마 전에도 이제 식사를 하고 가는데 우리 이제 성도님들이 도로에서 신호 없는데 그냥 확 핸들을 돌더라고요. 또 갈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한참을 고민했어요. 어떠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거에 아, 이렇게 해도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남들도 주일 오후 예배를 빠지는데, 남들도 십일조를 잘 안 하는데, 남들도 새벽 예배를 잘 안 나오는데 뭐 괜찮지 않겠느냐. 물론 뭐 예배를 빠지는 것에 대해서, 십일조를 안 하는 것에 대해서, 새벽 예배를 빠지는 것에 대해서 누가 하나 정죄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마음들이 악인을 향한 혹은 불순종하는 자들의 형통함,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걸로 인하여서 때로는 우리가 그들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삶에도 불구하고 가정이 형통하고 재물의 복이 있고 자녀들이 잘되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의 가정에는, 우리의 자녀에게는, 우리의 사업장은, 우리의 직장은 왜 점점 어려워질까? 하나님을 의심하고 또 그들의 삶을 때로는 시기하고 부러워하고 경계가 무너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을 살고 있는 이 시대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궁극적인 것은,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불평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는 것. 그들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들이 형통한 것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삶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과 비교해서 불평할 필요가 없다라고 다윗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을 믿고 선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 신실하게. 세상은 어둡고 불법을 일삼음으로 타락하여도 우리들은 순결을 지키며 신랑 되신 예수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남들이 어떻게 살던 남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느 성경에서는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메시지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사귐을 지속하며 가장 복된 것을 누려라. 혹은 믿음의 열매로서 내 자신을 살찌우라. 믿음의 열매로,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먹을 것을, 내 영혼을 살찌우라라는 것이에요. 그 말은 무엇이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먹고 사는 것이죠. 오늘 보십시오. 삼 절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선을 행하라. 선한 길로 가라. 진리의 길로 가라. 믿음의 길로 가라. 생명의 길로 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던, 남들이 어둠의 길을 걸어가던 너희는 그것을 신경 쓰지 마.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의 열매로 너의 영혼을 살찌우며 하나님과 지속적인 사귐 안에서 은혜 안에 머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양식으로 삼고 믿음으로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양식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먹고 살아가는 자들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을 먼저 기뻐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기쁨을 우리가 살면서 기쁨을 주님에게서 찾으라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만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혹은 여호와와 함께 혹은 여호와 곁에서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때문에 다양하게 번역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기쁨, 우리의 삶의 목적, 그 모든 것이 여호와로 인하여서 시작되라고 성경은 말씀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기쁨을 다른 곳에서 찾습니다. 세상의 즐거움을 찾으려고 합니다. 어떤 환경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돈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영화로부터 찾으려고 합니다. 권력으로부터 찾으려고 합니다. 그것에 의해 그들의 인생관이, 가치관이, 사고가 바뀌고 흔들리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들이 어떤 삶을 살든지 간에 여호와를 가장 먼저 찾고 여호와 안에서 여호와와 함께 기뻐하는 것, 여호와 곁에 머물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 여호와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는 것. 사람들은 돈 때문에 권력 앞에서 힘 있는 자 옆에서 살아갈 때에 즐거움이 있고 기쁘고 행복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환경과 여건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의 즐거움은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금방 왔다 사라지는 것이죠. 환경과 조건에 의해 찾아오는 즐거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사귀는 기쁨은, 하나님 안에서 여호와와 함께 누리는 그 기쁨은 사라지지도 않고 변질되지도 않고 영원한 기쁨이요 영원한 평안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곁에 머물러야 되는 것이고 은혜 안에 또 생명 안에 말씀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을 섬기는 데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감사와 감격이 있는 것이고 주님 안에 참 기쁨과 평안이 있으니 오늘도 그 기쁨과 그 평안을 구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악인의 형통함과 불순종한 자들의 삶을 시기하고 불평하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선한 길로 걸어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찾는 그 기쁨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고 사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바른 모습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네 번째, 내 길을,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것이다 라고 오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의 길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의 여정입니다. 우리 삶의 전부를 이야기하죠. 우리 자신도 그렇고, 우리의 가정도 그렇고, 우리의 자녀도 그렇고, 우리의 교회도 그렇고, 이 나라와 이 민족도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 라는 것이. 저에게는 어렸을 때 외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유일하게 살아 계셨었는데 그 외할머니는 죽을 때까지 그 은행을 못 믿었었어요. 어렸을 때 기억으로. 은행에 자기 돈을 맡기면 은행에서 어떻게 해코지하고 가져갈까 봐 돌아가실 때까지 그 허리 주춤에 보자기를 차서 그 돈을 품에 다니시면서 주무시고 어디를 다니시고 그러셨었어요. 또 어디를 갈 때는 이불 속 깊숙한 곳에 그 돈을 넣고 사셨던 그 외할머니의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은행을 못 믿으니까 돈을 못 맡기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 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을 하면서도 막상 어떠한 문제와 현실과 고난 앞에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경우들을 제 자신을 통해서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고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문제 앞에서 철저하게 무너지는 연약한 저의 모습들도 바라보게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믿는 자답게 행동하지 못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또 세상의 유혹 앞에 넘어지고 불순종한 자들의 삶을 시기하며 살아가는 어떠한 그러한 연약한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이 말씀도 송구영신예배 때 같이 나누겠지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요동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아니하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이죠. 우선 맡겨보라는 것이죠. 우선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해 보라는 것이죠.
그러면 의인의 요동함, 요동함이 무엇이에요? 염려하고 근심하고 마음에 막 불안하고 어떻게 할지 몰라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자꾸만 우리의 도움이 세상에 있다라고 생각해서 힘 있고 권력 있고 뭔가 나에게 도움이 줄 것 같은 누군가를 찾아가고 의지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는 그 순간 하나님께 우선 맡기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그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러나 우리는 쉽게 맡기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함께 맡기는 건 어떨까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여호와 앞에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네. 다윗은 다시 한 번 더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자꾸 그들과 비교하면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책에 보니까 조그맣게 이 번이라고 써 있고 동일하게 여호와 앞에 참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라는 뜻이 여호와를 의지하고 잠잠히 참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좀 무엇입니까? 무엇을 잠잠하게 기다리라는 것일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잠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다 안다라는 것이죠. 내가 말하지 않아도, 너희가 생각하지 않아도, 너희가 불평하지 않아도, 시기하지 않아도 악인들이, 불순종한 자들이 얼마나 악한지 내가 다 알고 있다. 너는 침묵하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이 의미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또 한편으로는 악한 자들의 상황도 알지만 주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안에서 끝까지 신앙의 순결을 지키면서 주님 앞에 부르짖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신실한 자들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는 것이에요. 언제까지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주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주님께서 소망을 통하여서 우리가 인내할 때까지 하나님 우리 보고 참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인내를 통하여 무엇을 이루기 위함입니까? 소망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무엇을요? 주님이 행하실 때까지, 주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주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우리는 잠잠히 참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기다리는 자나 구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선을 베풀어 주신대요. 그러니 여호와의 구원을 잠잠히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 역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이 걸어가는 편한 방식, 쉬운 길, 불순종의 길, 악인의 길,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의 삶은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 오직 하나님의 구원, 오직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그 날을 소망하며 잠잠히 기다리는 자들은 좋도다 하는 것이죠. 자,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순종한 후에, 하나님 곁에 있는 후에, 하나님과 함께 순종하는 자들에게 약속을 받기 위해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각자에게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누군가의 그 기간이 일 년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일 수도 있습니다. 그 때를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삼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잠시 후면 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잠시 후면 온다니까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것이죠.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면, 혹은 우리가 준비가 되면, 받을 준비가 되면 하나님이 그 뜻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역사하시고 그 약속을 우리를 통해 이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내가 일평생 기도했던 가정의 기도의 제목들이 결국에는 그 인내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줄 기대하고 소망하십시오. 믿지 않는 가족 구성원들이나 믿음이 연약하여서 교회를 오랫동안 쉬고 있는 가족 구성원들이나 자녀들이나 혹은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 해결되지 않은 것들, 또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있는 그 때를 인내함으로 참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우리의 그 끊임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러나 그 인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기다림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의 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잠잠히 참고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악인이 형통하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들이 살아가지만 그들의 삶을 우리가 부러워하거나 시기하거나 불평하지 않게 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길, 생명의 길 우리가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길을 걷게 함으로 인하여서 인내를 배우게 하여 주시고 그 인내를 통하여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그 약속을 성취해 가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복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복을 향하여, 그 응답을 향하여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며 믿음의 길, 순종의 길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